편안하구만.
아, 봉투라고 이걸 또 다 이걸 하면 안 되겠어.
그죠? 봉투가 다 여러분을 위한 건 아닐 수 있어요. 앞에 계신 분들을 위한 봉투가 많기 때문에 마지막 10초. 10, 9, 8, 7, 6 떨어진 자의 여유랄까요?
이게 뭐 저희 재밌으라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난 재밌냐?
5, 4, 3, 2, 1.
아,
지금 손에 드신 봉투까지만 놔두고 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관전할 때가 재밌어.
다 같이 갑니다. 셋, 둘, 하나, 시작!
아, 여기 있거든요.
이제
요거 그대로 잡을지 말지 선택해야 되거든요.
어 바로
어, 열어보기 금지, 열어보면 안 돼요. 열어보는 건 금지.
아, 바- 밖에, 밖에 만져, 만져보는 거 괜찮아요?
아, 그럼 나 만지는 것까진 가능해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요난 조용히 하나 떨어뜨렸고요. 돈봉투가 꽤 많이 보이고 정말 안 되겠다 싶으면 돈가방을 그냥 노리시는 것도 가능해요.
아,
한숨, 한숨을 너무 크게 쉬는 거 아닙니까?
적혀 있잖아.
요건 괜찮은 것 같아.
어, 요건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광대 뭐 하나 챙겼고요.
어?
어? 어? 어, 뭔, 어, 뭔가 지금 소리 들어왔어요. 덥석 잡았고요. 광대 지금 굉장히 가까이 있어요. 광대 진짜 가까워요. 광대 진짜 가까워요. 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하지만 그걸 집을지 말지는 선택을 해야 되겠죠. 어, 요난도 지금 바로 뭐 하나. 어, 어, 신중해요. 신중해. 이 사람들 되게 신중해, 지금. 정 안 되겠다 싶으면 진짜 돈가방을 찾는 것도 목표가 될 수 있어요. 지금 편안하게 봉투 하시면 되고요.
돈가방이 있어요?
있어요. 분명히 있습니다.
어?
차라리 돈가방을 찾으면 진짜로 미션 하나도 안 하고 끝낼 수 있거든요.
어?
그래요?
어? 이거 돈이다.
돈가방은 검정색이었어요.
아, 검정, 아.
돈가방을 찾을까?
오, 광대 지금 뭐 꽤나 집에 놓고 있거든요? <laughs> 도둑이다! 도둑이 나왔다! 어, 조심, 조심!
어?
계단 조심해야 돼요. 어? 어? 어, 설마!
어? 있었는데?
어, 설마! 설마! 설마!
어?
설마!
어, 있었잖아.
어? 아, 헷갈렸을 수 있어요. 지금 다, 거기 다 까만색이라 헷갈렸을 수 있어요.
어 기광이 온다. 기광이 온다. 노리러 온다.
하이에나, 광대 갑니다! 광대 갑니다!
어, 뭐야?
어? 어?
누구야?
이 빨간 신발 여기 있는데?
어딨지?
그게 원하시는 가방일지는 잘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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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하는 소리예요. 주고 싶으면 주셔도 되고요. 주고 싶으면 주셔도 되고 소유권 원하시면 가져가시고 원하시는 대로 원하시는 대로. 아, 아무도 안 원하나요? 가방 아무도 안 원하나요? 이게 뭔지 몰라요. 아, 안 원해요? 안 원해요? 아, 안 갖겠다. 아, 갖지 않으시면 그냥 내려놓으시면 돼요. 계단 내려갈 때만 조심하시고요. 포기하실 거면 그냥 땅바닥에 내려놔 주시면 돼요.
가방은 하나예요?
가방은 하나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가방은 하나예요. 하나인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몰라요. 가방은 하나.
가방은 언제나 하나.
가방은 이 안에 있어.
요즘이 놓쳤다.
자, 가져가실 게 마지막 30초 드리겠습니다. 아, 1분만 딱 더 드릴게요. 1분. 혹시 모르니까. 그 안에 미션이 10개 들어있을 수도 있고, 포토카드 천국일 수도 있고, 돈이 있을 수도 있죠, 물론. 잘 선택하셔야 돼요.
이게 뭐야?
어, 광디는 아예 그냥 봉투적으로 선회한 것 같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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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디, 어.
어떻게 방향을 맞췄지?
자, 마지막 20초.
가방은
<laughs> 오, 연우는 가방 갖고 가기로 했나봐요. 괜찮아요? 확신? 10초 드립니다. 10, 9, 8, 7, 6, 5, 4, 3, 2, 1. 그만! 자, 일단 일로 와주시고요.
아. <laughs> 가방을 가지셨군요.
가방을 택하셨는데,
근데 이게
일단 가방 아니, 가방인 줄 알았네.
어, 아, 가방인 줄 알았는데.
가방을 택하셨군요.
야.
근데 왜 이렇게 묵직하지? 봉투가 아닌데? 어?
일단 가방이 뭔지 모르니까.